무장애 커뮤니티 공간? 이런 어떤 공간인가요?
의회에 들어와서 제가 이제 목표가 무장애 커뮤니티 공간 정도는 경기도에 있어야 된다는 제 생각이었었고요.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 제가 일본을 배낭여행을 갔다 왔습니다.
일본.
일본 어, 장애인 몇 분하고 함께 가서 일본의 그 커뮤니티 공간에 대해서 좀 공부를 좀 하고 왔는데 어, 그런 비가이 센터, 오사카 비가이 센터라는 이런 큰 센터가 있어서 그 안에서 장애인들이 숙소도 있고요. 그 안에 뭐 수영장, 뭐 병원 모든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.
음,
그래서 경기도에 그 정도 공간을 좀 만들어서 경기도 각지에 있는 장애인분들이 그곳에 모여서 이박 삼 일 동안 장애 없이 장애를 잊고 가족들과 함께 편하게 보낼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고 싶은 게 꿈이고요.
음,
그 예산은 뭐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겠지만 그런 기초를 놓기 위해서 이제 작년에 저희가 토론회도 했고요.
네, 네네,
그런 토론회와 함께 올해 내년엔 또 제가 연구회를 조직해서 연구회에서 연구 용역을 통해서 결과물을 만들어서 향후에 경기도가 앞으로 그런 정도의 시설은 갖춰야 되지 않나는 걸 한번 경기도에 제시하고 싶습니다.
네, 음, 그렇군요. 음. 그런 무장애 커뮤니티 공간이 세워지면 누구나 편하게 와서 즐기고 진짜 뭐 수영도 하고 운동도 하고 또 여가 생활을 보낼 수 있는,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좋은 막 그 재밌게 놀 수 있는 호텔 시설일 수도 있겠네요.
그럼요. 가족과 함께 와서. 네. 네. 그렇죠.
쉽게 얘기하면.
이박 삼 일 동안 장애인분만이 아니라 가족도 좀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
네네. 네.
저는, 저는 그래서 그 공간이 필요하다 보여요.
가족들이 같이. 예, 예.
그 가족 공간이 와서 그 안에 들어오면 장애가 없어지거든요.
음. 아, 그렇죠.
휠체어 탄 장애인 침대로 갈 때도 다 이렇게 리프트가 돼 있고, 그 욕조도 휠체어가 들어가서 샤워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고, 이런 공간들이 다 만들어집니다.
네.
그러면 이박 삼 일 동안은 내 가족의 장애인이 있어도 이 가족도 장애를 잊고 살 수 있잖아요.
음. 음. 그렇죠.
그런 행복을 좀 주고 싶은 거죠. 그래서 그런 공간을 좀 만들고 싶습니다.
음. 현황을 보니까 경기도에 이제 인구도 많고 장애인 등록 인원도 굉장히 많으니까 허브 역할을 만약에 나중에 센터가 세워지면 네.
네네. 아, 그럼요. 예.
전국의 허브가 돼서 또 벤치마킹 할 수도 있는 거죠.
그럼요.
아,
경기도가 항상 경기도가 전국의 최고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것도 선제적으로 이재명 도지사께 좀 해주면 좋겠습니다.
그렇죠. 그 빨리 저기 해야 될 것이죠. <laughs>